오늘 졸업 예배를 통해서 우리 사회자 우리 집사님이 말씀했던 것처럼 단계 단계 과정을 수료하고 마쳤는데, 한때는 진급 예배라고 그랬어요. 왜 그런가 하면 교회 생활은 졸업이 없다. 그랬더니 좀 진급하면 또 사회적인 군대 뭐 진급됐다 막 있잖아요. 그래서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서 과정을 졸업했다 해서 졸업 예배로 몇 년 전부터 드리게 됩니다. 그 유치부에서는 유치부 과정을 마치고 이제 유초등부로, 유초등부에서는 이제 마치고 학생회로, 학생회 마치면 이제 고등부 같은 경우는 청년회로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이죠. 근데 그 모든 과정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거는 성장을 의미하고 있어요. 근데 가만히 보면 이 성장의 의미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런 부분. 그래서 어떤 교회는 우리는 이제 반별을 학년별로 이제 나누잖아요. 그 교회에서. 그럴 때 어느 교회에서는 그냥 교회 오면 유초등부나 그 다음에 뭐 고등부나 중등부나 할 것 없이 처음으로 온 사람은 학교에서는 이 저학년 이런 상급 학년 되지만은 교회는 예수님을 배우고 하나님 배우기 때문에 전무하잖아요. 하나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전체 다 같이 모여서 기초적인 면을 가르치고 가장 예수님과의 관계 거듭나게 하는 그 과정을 해서 그 다음에 그쪽으로 이제 보내는 거죠. 각 반으로. 왜 그런가 하면 가서 오늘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왔는데 이 친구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고 이제 분반으로 나눠서 공부하는데 알지를 못한 거예요. 알아듣지를 못한 거예요. 교회 생활을 그래도 그 전에 잘 다녔든 못 다녔든 다녀봤으면 그런가 보다 하는데 교회를 한 번도 안 나왔다가 인도를 받고 나왔는데 분반 공부해서 예수님 이야기하고 요셉 이야기하고 또 스데반 집사 또 이렇게 저렇게 막 성경의 내용을 이야기하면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거죠. 왜 그런가 하면 학교에서는 공부도 잘하고 학교에서는 그 탑으로 이렇게 생활했는데 그 공부가 바로 학교에서 배우는 공부였지 교회에서 배우는 것은 하나도 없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다 제로로 하면서 기초부터 배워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왜 이렇게 말을 하는가 하면 이마만큼 세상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알고 하더라도 예수님에 대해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성령님에 대해서는, 교회에 대해서는 알지 못한다. 그래서 그 부분을 내가 분부한 모든 걸 가지켜 지키게 하라 했던 그 모든 내용이 그 어떤 내용이냐? 천국에 관한 천국 복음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천국 복음. 복음이란 말은 기쁜 소식이에요. 온 세상 사람이 다 기뻐하는 거예요. 어떤 지역은 기뻐하고 어떤 지역은 기뻐하지 않고, 그게 아니라 온 민족이 과거의 세대도 지금의 세대도 앞으로 형성돼서 나올 세대도 똑같이 기뻐한 거예요. 그건 무엇밖에 없느냐? 예수님이 증거하시고 가르쳤던 천국에 관한 소식만이 바로 기쁜 소식이 된다 이거죠. 사람이 많이 있으면 행복한 걸로 생각하는데 많이 있더라도 불행한 사람이 있고, 없으면 불행한 것 같은데 없더라도 행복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은 너무 부럽다. 그런데 정작 자신은 불행하다고 생각하면서 좀 없지만은 집에 가보니까 훈훈한 정이 있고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이 훈훈해진, 너무 부러워서 거기에 너무 정을 느껴가지고 집에 가고 싶지 않는 사람 아이들도 있더라 이거죠. 왜 그러냐? 너희 집이 좋고 우리는 오두막살이 집이고 이런데 뭐가 이렇게 좋아서 그러냐? 그러면 자기 집은 없는 거 다 있대요. 그런데 사람 사는 것 같지 않다. 이거 어른들이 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어른들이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아들하고 또 그 엄마 아빠하고 그 공경하고 그래 이런 훈훈한 사람 사는 정이 있는데 자기 집은 아주 삭막하다는 거죠. 직장에서 오는 그 아버지가 출근해서 퇴근해서 오면요 벌떡 식구들이 다 일어나가지고 회장님 오시다고. <laughs> 그러니까 회장이 집에서도 회장이 되고 끝까지 막 그러니까 이 속에 있는 말을 막 안기고 싶고 막 들어가서 막 아빠하고 엄마하고 이러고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딱 밥 먹고 말 한마디 딱 하고 위엄 있게 막 그냥 막 뭐 딱 들어가고. 그러니까 우리 집은 이게 뭐야, 우리 친구 집은 안 그런데. 그럴 때 사람은 돈으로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인격이기 때문에 인격적인 정을 먹고 사는 거죠.
근데 정보다도 더 귀중한 것이 뭐냐면 이제는 영혼의 양식이에요. 교회는 인격적인 것과 더 나아가서 이 영혼의 끝까지 터치해주면서 주님이 이 부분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육체적인 것은 완전히 나몰라라냐, 거기도 부가적으로 주신 거예요. 영과 혼과 몸을 그리스도 예수께서 흠없이 강림하실 때까지 보존하라 가르쳐 주셨잖아요. 예수님이 영혼에 대한 양식을 일러주셨고 인격적인 면에서 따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면서 안위를 해줬잖아요. 인격적으로. 그 다음 병들었을 때 고쳐주시고 귀신에게 억압되어서 비인격적인 사람들을 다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그래서 영혼과 인격과 또 육체까지 전인적인 치유자가 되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러한 걸 믿기 바랍니다. 우리 오늘 그 졸업하는 우리 학생들과 또 그동안 가르쳐 주신 우리 선생님들, 우리 온 성도들이 같이 모이는 가운데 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그 이름 없이 빚 없이 내 돈 들여가면서 그 교회에서 지원한 것은 몇 푼 되지 않고 그 어떻게 해서라도 정말 가르쳐주고자 하는 심정 속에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그 수고했다고 꼭 들려고 한 건 아니지만은 이 격려에 속한 해준 분도 있겠지만은 안 해준 분들이 더, 안 하신 분들도 더 많죠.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고 영혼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애통하고 이런 부분들을 비출 때 우리 주님이 위로하시고 또 소망 되신 주님이 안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여기에서 배운 우리 학생들도 알아야 해요. 왜 그런가 하면 내가 교회 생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복되다는 걸 알아야만 돼요. 알아야 되는데 꼭 알아야 할 그 이유는 뭐냐면 학교에서는 그 선생님들이 월급을 받고 가르쳐줘요. 그런데 그 가르쳐줌 속에서 그 정말 초등학교부터 시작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계속 또 그것도 모자라서 학원 다니고, 그런데 어떤 부분을 가르쳐주냐? 그 지식을 넣어주고 싶어 한 거죠. 사실 교육이라는 것은 지식만 넣어준 것이 아니에요. 전인적인 치유가 되어지는 그 교육이 돼야 하는데, 교회에서는 그렇게 가르쳐주는데 학교에서는 그렇게 가르쳐주지 못해요. 그렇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힘쓰면 나중에 불림을 받고 징계를 받아요.
예, 인간다운 인간을 만들어야 된다. 선생님이 사명을 가지고 이야기해 주다가 야단을 치고 때로는 너 손바닥 대 하면 구타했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해보려고 하면 불이익을 당하니까 에라 모르겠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이 이상하게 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생활 할 때도 힘이 없어요. 온전히지 못하고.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교회에서 우리는 주님의 지상명령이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가운데서도 전인적인 치유를 위해서 가르쳐 주는데 이 부분을 알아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교회에서 가르쳐 주는 내용, 진리의 말씀과 학교에서 배운 거하고 여기에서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것들이 많아요. 여러분은 이제 상급학교를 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은 교과가 굉장히 저학년에서도 가르치고 그러기 때문에 목사님이 배울 때하고 지금 또 워낙 차이가 나니까 이 진화론이 나와버리면요, 이제는 그렇게 하나님이 만들었다고 하는 그 창조론에 대해서 신앙에 대한 것이 무너진 거죠. 무너지면서 진화가 맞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우리 예광교회 출신들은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기를 바래요. 그 시험에 나왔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음 하고 썼어요. 그러면 점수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했다고 그러면 안 쓰고 진화됐으면 그렇게 할까요, 안 할까요? 해야지, 그죠? 하면 이거 완전히 복잡하고 갈등이 일어나지 않겠어요? 응? 내가 신앙 양심대로 쓰면은 점수가 안 나오고 거기서 가르쳐준 대로 하면 맞긴 점수는 나오는데 내 자신이 뭐예요? 아, 하나님 교회에서 배우고 하나님 분명히 창조하시는데 마음이 좀 편안하겠어요? 좀 불편하겠어요? 어떻겠어요? 불편하겠죠. 그럼 어떻게? 여러분이 지금 부딪혀서 직면하고 있는 문제예요. 그리고 교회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 예배드려요. 근데 학교에서는 계속 이어서 계속 배워요. 그 친구들이 교회 다녔다고 하는데 진화론에 대해서 다 넘어가니까 과학적으로 뭐 이렇고 저렇고 하면 쭉 이야기하면 거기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넘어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부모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나 하나님 만든 줄 알았는데 아니라고 막 하면서 완전한 주님의 배교자가 되는 거죠. 우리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한 사람도 없기를 바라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올라갈수록 교회 그렇게 열심히 다녔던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을 저버린다 이거죠. 이선희, 끝까지 가야겠지. 우주는 이름이 우주잖아요. 우주적으로 우리는 이와 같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에서부터 출발된 거예요. 고백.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학교에서 배운 시험 그러면 목사님이 틀리더라도 괜찮으니까 여기에 진화론 그대로 쓰지 말고 창조론 창조였음 이렇게 그 말을 쓰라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지혜가 있어요. 어떻게? 학교에서 여기다가 진화론이라고 해답이 나왔으면 쓰고 가로해 놓고 성경은 창조했다고 했음. <laughs> 그렇게 해서 분명히 이론 여기서 배운 것은 진화론이요. 또 배웠으니까 그렇게 배운 것을 쓰라고 했으니까. 근데 내 신앙 양심은 창조되었음. 그러면 아, 이거는 똑똑하구나. 기독교 선생님 만났으면 틀렸다고 하겠어요? 맞다고 하겠어요? 여러분이 나중에 교사 되었을 때 맞다고 하겠어요? 틀렸다고 하겠어요? 교사 안 돼봐서 몰라요? 교사 됐다고 했을 때 나는 더 기특하다고 생각하겠어. 야, 지혜스럽구나. 다른 애들은 다 창조는 거침없이 다 써내는데. 왜? 나는 학교에서 배운 것은 이렇게 배웠지만은 내 신앙은 하나님이 만드셨다. 그걸 시인하지 않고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맞으면 100%. 이건 틀 수가 가로해 놓고 그 입장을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왜 그런가 하면 한국에만 그 선택의 여지 없이 그냥 주입식 넣어준 거예요. 다른 나라는요, 창조론, 진화론 가르쳐요. 그 다음에 창조론 가르쳐요. 가르쳐서 두 가지를 본인이 선택하게 만드는 거예요. 본인이. 그러면 내가 배운 대로 교회에서 일찍부터 신앙생활에서 하나님 만드셨다고 한 거, 그 다음에 학교에서 가르쳤던 거, 그러면 양쪽을 가르쳐주고 어느 것이 좋냐, 어느 것이 맞냐, 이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죠. 사실도 아닌데 사실처럼 막 선택의 여지 없이 그러면 그대로 쓸 수밖에 없겠죠. 이런 신앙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신앙이고, 이런 신앙을 유지하고 그들이 볼 때는 고집쟁이라고 하려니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은 믿음이 있는 자로 여겨서 하나님이 빛나게 하신 걸 믿기 바랍니다. 누구를 보니까 다니엘 그랬잖아요. 포로로 잡아와가지고 왕궁학교에 입학했어요. 음식이 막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진수성찬을 차렸어요.
포로는 그냥 대우해주지도 않고 먹여주는 것도 그렇고, 그런데 거기에 왕궁학교에 입학했다니까요. 얼마나 멍하겠죠. 막 이건 꿈인지 생신지 눈을 막 떠보고 꼬집어보고 막 해서 아, 이런가. 그러면 잘해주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안 먹겠다는 거죠. 노예 안 먹어. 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부정한 음식은 먹지 말라고 해서 안 먹습니다. 그들이 볼 때 뭐라고 쓰죠? 꼴통 봐라. 꼴통이죠, 꼴통. 근데 하나님께서 가정한 음식은 먹지 말라고 했는데 나는 먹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의 입장을 고백한 거예요. 나를 하나님 여호와께서 채식을 하라고 했다고. 그러면서 두 발 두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한 거 먹고 그렇지 않은 거 먹지 말라고 했는데 이런 것은 내가 먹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이게 한 번 만든 건 계속 그럴 텐데 3년 과정이라면 3년 동안 그렇게 할 텐데 안 돼. 네가 하면 내가 죽으니까 안 돼. 그러니까 그러면 이렇게 좀 해주면 어떻겠습니까? 채식을 좀 줘봐가지고 내가 채식을 먹고 영양도 따르지 아니야, 모자라지 않고 얼굴에 빛이 나고 윤기가 있고 그러면 어찌하시겠습니까? 예, 육식을 먹지 않으면 지방이 없어서, 아니 깡마르고 바싹 말라서 뼈만 보일 것 같으니까 그러면 너 얘 이 사람 얘를 이렇게 만들어놨냐? 그러면 조사가 들어가면 걸릴 것 같으면 자기 죽는다 이거죠. 열흘간만 시험을 하소서. 열흘간 시험해가지고 결과대로 한번 처벌하라 이거죠. 내가 나가든지 아니면 여기 계속 내가 수용을 하고 있든지 그때 봐서 결단을 내리십시오. 좋다 해서 열흘 동안 시험해서 했는데 어느 누구보다 최고의 으뜸이 되더라 이거죠. 그래서 다니엘이 그때부터 대류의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해준 걸 믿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배운 거 많이 있다고 그래서 그걸 따르고 가다가 신앙 버리면 안 된다 이거죠. 여러분이 여기에서 교회 생활 하면서 이제는 학교 생활에서 곧바로 언젠가는 곧 사회생활로 들어가. 성원이랑 또 민구랑은 이제는 청년회로 가서 사회생활 바로 해야 하네요. 이때 정신 바짝 차려요. 오늘 우리에게 가장 귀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뭐냐? 믿는 자의 최고의 무기가 있어요. 따라서 최고의 무기. 베드로 한번 보세요. 베드로는 정말 하나님께서 구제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구제하라고 했는데 구제하기 위해서 항상 준비를 하고 있는데 돈이 있어야 구제를 하죠. 성전에 가니까 성전에서 한 푼 주세요, 두 푼 주세요 하고 구걸하는 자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있나 해서 호주머니에 손을 넣어봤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아무것도 없으면 실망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실망하겠죠. 예, 지금 호주머니에 넣는 거 보니까 주려고 한다. 그런데 없네 하고 가버리면 얼마나 실망하겠냐 이거죠. 그래서 앉은뱅이 걷지 못한 사람, 그 사람의 가장 귀한 선물은 뭐냐? 일어나서 활동하고 지가 돈 벌고 그러면 그것보다 더 큰 귀한 선물이 어디 있을까 해서 호주머니에 손을 빼고 손을 잡습니다. 봤더니 아무것도 없는데 손 잡으라고 해서 그냥 손을 잡아봤어요. 하는 말이, 네가 원했던 금과 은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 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하면서 잡아 당겼어요. 그래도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이 걷지 못한 장애인이 벌떡 일어나면서 신기한 거예요. 한 번도 일어나 보지도 않고 그런 거지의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일어나서 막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막 신기해가지고 살을 꼬집어 보기도 하고 눈을 끔뻑끔뻑하고 이게 꿈인지, 그런데 진짜더라 이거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하는 말씀이에요. 뭐가 그렇게 됐어요? 예수의 이름. 여러분의 예수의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있어요. 이건 최고의 무기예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래야만 이루어 주리라 하셨어요. 예수의 이름은 누구에게 주시느냐? 예수님 믿는 사람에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수님 믿어요, 안 믿어요? 믿죠. 그러면 예수의 이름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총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총을 쏠 줄을 모르면 필요 없는 거예요. 잘못 쓰다가 또 실수하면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총을 쏠 수 있어야 할 기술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 기술도 그냥 된 것이 아니라 훈련을 받아야만 돼요. 그러면 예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 나오냐? 그 기술이 어디에서 나오냐? 오늘 3장 1절부터 쭉 보면 시간을 좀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따라서 합시다. 기도할 때. 그 다음에 어디서 기도하냐? 성전에 가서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집에서도 기도해야겠지만은 훈련을 받을 때 훈련을 받고 집에서도 또 연습도 하고 다 하잖아요. 피아노를 배운다고 하면 피아노 선생님한테 레슨 받고 그냥 딱 덮어놓고 그냥 또 가서 받고 그러면 늘지를 않아요.
레슨은 받되 집에서도 또 연습도 하고, 그러면 많이 연습했네 칭찬을 받잖아요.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그 기도하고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집에 가서도 또 그 삶을 또 연습하듯이 또 하고, 그러면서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예요. 자기가 하면 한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어느 날 조그마한 계집아이 소녀가 저 사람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의 제자예요 막 그러니까 나 몰라 몰라 막 자리를 옮긴 거기에서도 또 말하고 또 자리에 옮겼더니 막 내가 분명히 알아 막 내가 눈을 뜨고 분명히 봤다고 누구도 알고 누구도 안다고 막 그러니까 겁이 나가지고 나 그거 몰라 그것이 누구야 막 하면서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부인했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네가 닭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리라. 근데 부인하고 났더니 꼬규 하면서 두 번이 불어요. 그럴 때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통곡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랬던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막 일으키고 막 이적과 기사 표적을 행했어요. 이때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 성령 받고 기도 생활을 한 거예요. 우리 학생 여러분들 기도 생활을 계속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배 생활 빠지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졸업했다고 그래서 아유 나는 졸업했으니까 나 졸업장 있는데 뭐 또 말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너 졸업했잖아. 졸업하도 가는 거야. 야 바보야, 너 초등학교 졸업장 가지고 졸업했는데 초등학교 다녀? 다녀 안 다녀? 안 다녀. 그러니까 안 가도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궤변을 떨어놓으면요, 목사님만 찾아보세요. 뭐 맞는 것 같네? 하면서 엄마 다 교회 안 가요. 왜? 졸업했잖아. 그렇게 속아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우리 신앙은 졸업이 없어요. 이 과정이 졸업이라는 거예요. 과정이. 그래서 철저하게 예배 빠지지 말고 또 기도하고 집에서도 기도하고 여기 와서 기도하고 여기서 예배드리는 것은 우리는 여기서 레슨 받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서 선생님들이 가르쳐주고 그래서 이제는 배웠던 것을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께 기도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해요 안 해요? 기도할 때 응답받고 어려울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지만 어려울 때 있을 때 내 힘으로 안 되고 부모님께 말하더라도 부모님이 그렇게 나를 사랑했는데 도와줄 힘이 없어 도와주지 못했을 때, 아니 다른 친구들은 부모님 잘 만나서 이런데 나는 이게 뭐야, 놔주기만 했어, 이러려면 뭐 하긴 하죠. 이렇게 하면 서로 속상한 거예요. 나도 불행하고 부모님이 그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속상할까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주님은 그렇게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이때 내게 예수의 이름이 있지. 한번 따라서 해봐요. 내게 예수의 이름이 있지. 주님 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면, 여러분 세상에 어떻게 어디에서 배우더라도 그런 배움은 없잖아요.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시니까 그때 하나님 멋지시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이보다 더 큰 무기가 없다 하여서 예수의 이름을 무기 삼고 살아갈 줄 믿습니다. 이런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사, 우리 선생님들 그동안 수고하셨고 앞으로도 계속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소망 갖게.